앞으로 7일 안에 나에게 일어날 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. 1번 분들은요. 앞으로 7일 안에 그동안 불안하던 일 하나가 절묘하게 균형 잡히면서 마음이 편해지는 일이 찾아와요. 혼자 조용히 생각을 정리하게 되는 시간이 생기고 그 덕분에 일이나 공부에서 중요한 한 가지 기준을 딱 세우게 되실 거예요. 작게 시작한 일이지만 꾸준히 밀어붙였던 것에서 소소한 돈이나 안정적인 제안이 들어오고요. 집안이나 가족 관련해서도 기분 좋은 정리, 수습이 될 흐름입니다. 아, 나 드디어 좀 잡히는구나 싶은 안정의 한 주가 시작되네요. 흩어져 있던 것들이 단단히 정렬되고 또 안정이 들어오는 한 주예요. 천천히라도 지금 할 수 있는 것부터 쌓아두신다면 확실한 성과가 따라올 겁니다. 앞으로 7일 안에 1번 분들에게 일어날 일은요. 희망적이고 안정적이고 회복이 되는 흐름입니다. 2번 분들은요. 앞으로 7일 안에 감정적으로 꽤 확 올라오는 일이 생겨요. 평소에는 참고 넘겼던 그런 부분에서 셀프 만족감, 작은 승리감이 생기면서 동시에 주변과 생각이 충돌이 생기며 이건 이렇게 가면 안 되겠다 하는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. 그리고 그 결단 덕분에 일이나 인간관계에서 내가 주도권을 다시 가져오는 흐름이 들어오네요. 조금은 피곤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아, 그래도 지금 정리되길 잘했다 싶은 선택이 되겠죠? 잠깐 흔들리지만 필요한 결단으로 상황을 되돌리는 한 주입니다. 그러니 불필요한 말다툼은 피하고 행동 기준만 명확히 세우신다면 실익이 따라옵니다. 앞으로 7일 안에 2번 분들에게 일어날 일은요. 반전, 그리고 결단, 그럼에도 기회의 흐름이 찾아오네요.